예, 안녕하세요. 린드메이드 일체형 루프박스 전문점 랙스테이션입니다. 어, 오늘은 팰리세이드, 요즘 가장 많이 장착하는 차량인데 팰리세이드 어, 페이스리프트 차량에 린드메이드 일체형 루프박스 장착을 했는데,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저도 처음 봤습니다. 저도 처음 봤는데 이게 가이아 브라운인가 이제 그런 색깔의 차량이거든요. 근데 제가 고객님한테 여쭤보니까 이제 이 색깔 차량이 안 나온대요. 근데 린드메이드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루프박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차량하고 똑같이, 똑같습니다. 똑같은 도장으로 이제 장착을 했기 때문에 좀 더 일체감도 있고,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하이탑이라고 써 있습니다. 하이탑. 그러니까 기존 린드메이드 루프칸 버전이 칠백 리터인데 이 하이탑 같은 경우는 용량이 백 리터 늘어나서 팔백 리터. 팔백 리터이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 같은 경우는 이제 낚시를 하시는 고객님인데, 낚시 장비를 이제 차량에 넣었더니 이 차에서 냄새도 많이 나고 이 낚싯대가 길기 때문에 차 안에 넣으면은 다른 분들, 이제 같이 가시는 분들이 차 타기가 좀 불편하기 때문에 루프박스 설치를 했는데, 우리 고객님이 엄청 먼 곳에서 왔어요. 일산에서 오셨는데 일산에서 대전까지 왜 오셨겠어요? 저희가 장착도 많이 하지만은 믿고 오셨거든요. 그러니까 린드메이드 같은 경우는 저희한테 장착을 하시던 근처 대리점 가서 장착을 하시던 가격은 같아요. 왜냐면 정찰대이기 때문에, 린드메이드는 백 퍼센트 정찰대이기 때문에 가격은 같은데 우리 고객님이 그래도 믿고 대전까지 와주셔가지고 저희가 이제 완벽하게 설치를 해드렸거든요. 그리고 이 린드메이드 같은 경우는 지금 종류가 이제 두 가지가 있어요. 이 루프칸이랑 이 하이탑이 있는데 그 용량에 맞춰서 쓰시는 거예요. 내가, 나는 그냥 좀 날렵하고 짐을 그렇게 많이 싣진 않지만은 그래도 적당한 짐을 싣고 싶다. 그럼 루프칸 버전을 설치를 하시면 되고, 이 나는 이제 짐 좀 더 많은 용량, 예, 왜냐면 또 일반 칠백 리터보다 조금 더 많은 용량을 찾으시는 고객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런 고객님 같은 경우는 하이탑을 설치하시는 건데, 높이 차이도 얼마 안 나요. 높이 차이가 뭐 지금 이 하이탑 버전 장착해봤자 이 점 일도 안 나오거든요. 그리고 루프칸 장착하면은 이 미터 조금 넘는 낮은 높이이기 때문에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은 이게 이제 차량 높이가 가장 중요한 게 전고잖아요. 루프박스 설치하는 전고, 전고도 많이 낮기 때문에 어디를 가셔도 편하게 운행이 가능하세요. 편하게 운행이 가능하시고, 그리고 린드메이드는 이제 가장 최대 장점이 뭐냐, 이 차량하고 똑같은 색으로 이렇게 가장 맞출 수 있다는 거, 요게 최대 장점이거든요. 그리고 에이비에스 버전 같은 경우는 다른 회사 제품도 그렇지만은 대부분 흰색하고 블랙하고 밖에 안 나오는데, 린드메이드 에프알피 버전 같은 경우는 이 차량하고 똑같은 색으로 도장이 되기 때문에 좀 더 완벽하게 일체감이 돼요. 그리고 이게 이제 팔백 리터 용량인데 뚜껑을 한번 오픈을 한번 해봐야 되잖아요. 이게 근데 이제 제가 영상으로 이렇게 표현해 드리면 솔직히 잘 몰라요, 이게. 근데 이 팔백 리터 용량이 어마어마하게 큰 용량이기 때문에 그래도 한번 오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키를 넣고 오픈을 하시면은 여기, 여기 두 군데에서 이제 동시 오픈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올리면 돼요. 올리시고 나서 이 내부를 보시면은 하이탑 버전이 뒤에 높이가 좀 높아요. 그래서 높이가 있는, 예를 들어서 여행용 가방이나 하드케이스 같은 경우 뒤쪽에 놓으시고 낮은 짐들은 여기 앞에다 놓으시면은 정말 많은 짐들을 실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양문 열림이기 때문에 이 천장을 다 덮고 있어도 반대쪽에서 짐을 넣으실 때는 여기를 닫고 반대쪽 오픈을 하고 이제 짐을 넣고 빼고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게 이제 에프알피가 이게 제작이 되게 힘들고 시간이 많이 걸리고 손이 많이 가요. 다 수제작이기 때문에. 근데 린드메이드 같은 경우는 에프알피 루프박스만 전문적으로 제작했던 업체이기 때문에 이 마감이나 이런 도장이나 이 내부 이런 이제 고급진 이런 게 다른 회사하고 비교가 안 돼요. 왜냐면은 이게 이제 에프알피는 오랫동안 이제 제작했던 노하우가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노하우가 없다 보면은 제품 마감이나 색깔 변색이나 이 제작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근데 린드메이드 제품은 저희가 많이 장착했지만은 아직까지 큰 문제 없이 안전하게, 왜냐면 안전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사용하고 다니시다가 날아가거나 도중에 뚜껑이 열리면 안 되기 때문에. 근데 린드메이드 제품 같은 경우는 그런 사례가 단 한 번도 없을 정도로 안전한 제품이고, 그리고 이 마감 자체도 이 매트가 깔려 있고 펠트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격도 가격이지만 상당히 고급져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이 상태로 장착을 한번 해봤고, 그리고 린드메이드 제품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제품이 요 상태로 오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이 아니 나는 이백이십만 원짜리 샀는데 포장도 안 돼서 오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지만은 이 에프알피 특성상 포장이 돼서 오진 않아요. 그 대신 저희 매장에 오면은 고객님 장착해드리기 전에 저희가 세척 한번 하고 코팅하고 이제 유리막까지 그 상태로 이렇게 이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에프알피 같은 경우는 관리를 좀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름에 뭐 겨울은 상관없지만 날씨 뜨거울 때는 웬만하면 이제 그늘이나 지하철에 넣어서 차량을 보관하시는 게 가장 현명하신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장착을 한번 해봤습니다. 장착을 한번 해봤고, 저희가 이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아까 방금 말씀드렸지만 안전이잖아요. 왜냐면은 요새 이제 뉴스에서도 많이 나오고 뭐 유튜브 영상에서도 많이 나오는데 이슈가 되기도 했고, 근데 저렴한 제품들, 저가, 저질 제품들, 중국산, 짝퉁 이런 거를 저희 랙스테이션 매장에서 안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거를 장착하고 다니다 문제가 생기면 저희 책임도 있습니다. 근데 가격이 싸다고 그런 제품을 하시면은 나중에 분명 후회하시고 나중에 또 추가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전에 한 방에 괜찮은 제품, 안전한 제품, 나중에 에이에스가 되는 제품, 이런 제품을 선택을 하셔야지 나중에 문제없이 사용이 가능하세요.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일반 루프카 버전은 이백육만 원, 하이탑 버전은 이백이십만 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저희한테 전화로 예약하시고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고객님 원하시는 날짜에 설치 가능하니까 팰리세이드 타고 다니시면서 루프박스에 관심이 있다, 이제 날씨 따뜻해지니까 이제 나들이 가셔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저희 랙스테이션 연락 주시면은 고객님 최적에 맞는 제품으로 선택 추천해 드리겠으니까 연락 주시면 자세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